글림픽을 정확히 아셔야 첫 번째 치매도 예방할 수가 있고, 두 번째 두통도 고칠 수가 있고, 세 번째 여러분의 노화도 방지할 수 있다. 그러면은 글램핑이 아닌 글림픽 시스템이 도대체 무엇이길래 치매도 예방하고 지긋지긋한 두통도 고치고 노화도 예방할까? 제가 바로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글림픽은 합성어예요. 첫 번째는 glial cell, 우리나라 말로 신경교세포라고 해요. 쉽게 말하면 신경세포, 뇌에 있는 신경세포 중에 하나인데 신경교세포가 glial cell, glial cell. 그 다음에 lim은 뭐냐? 여러분 아시는 lymphatic system, 뭐예요? 임파선. 예, 임파 시스템, 림프절 시스템 알죠? 림프절 하면 여러분 뭐가 떠올라요? 우리 몸에 독성 물질을 제거하는데 가장 중요한 시스템이 바로 림프절, 그죠? 림프절 시스템인데, 림프절 시스템과 glial cell 합친 것이 바로 글림픽, 뇌 글림픽이다.